자, 안녕하세요. RIBIR입니다. Forager 5번째 시간인가? 해가지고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방이 점점점 늘어나네요. 근데 또 아이템은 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결국은 창고를 만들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보니까 창고라는 시스템도 있더만. 이 아줌마 아직도 나와있잖아. 뭐 더 바라는 게 있나? 모험에 있어 진정한 보물이라 여정 중에 사귀는 친구들이란다. 근데 이거 멀티게임이 아니잖아요. 이거 멀티였어? 아니면은 NPC가 있나 여기에? NPC를 용병처럼 쓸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을까? 과연? 그것까지는 없을 것 같은데? 어우, 토파즈 좋지. 어휴, 할 거 많다 진짜. 언제쯤 이거 자동화를 다 이루어내냐. 위키 같은 데 뒤지면은 분명히 어디로 가야 자동화를 빨리 진행할 수, 테크를 탈 수 있다 그런 게 있을 텐데 그러고 싶지 않아. 나는 그냥 순수하게 그냥 하다가 발견했으면 좋겠어. 그래서 이걸 지금 실시간도 안 하고 지금 이렇게 영상 혼자서 그냥 찍고 있는 거잖아요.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지 않고 나 혼자의 힘으로 루트를 타고 싶어. 내가 하고 싶은 대로. 정말 할 거 많다 진짜. 아까는 진짜 두 칸밖에 없는 공간에서 캘 게 없어가지고 망설이고 있었는데 이렇게 할 게 많아가지고 진짜.
그 광석을 이렇게 자주 캐줘야 되는 이유 중 하나가 광석에서 그 비싼 보석이 나오기 때문에 광석이 웬만해서는 보이면 다 캐줘야 돼요. 저 동물도 가죽이 귀하기 때문에. 배고프냐? 자, 뭐가 좋을까? 광석 개수 증가, 탐사? 보석이 나올 확률 증가, 희귀한 아이템 발견 확률 30% 증가, 석공, 화덕. 재련 쪽을 가야 될 것 같은데, 그래야 다른 걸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일단 금을 돈을 바꿔가지고 빨리 그걸 작업 좀 해야 될 것 같은데. 이거 뭐 새로운 거 안 나? 새로운 거 나왔다. 전자공학, 호박씨앗, 피자. 가지가지 한다 진짜. 물고기 하나는 2원이고 조리된 건 4원이고. 아이고. 새우 토지, 280원. 뭐야 이거는? 뭐 새로운 지역인데? 가보자. 굉장히 신박한데 이거는? 넌 대단해. 우린 모두 널 좋아해. 왜? 뭘까 이게? 그래도 여전히 널 좋아해. 뭘까? 뭘 어떻게 해야 될까?
죽이지 말자. 왠지 모르게 불길에 죽이면 안 될 것 같아. 방금 거의 죽일 뻔했었는데, 다시 피 찬다. 왠지 죽이면 안 될 것 같아, 분위기가. 뭐야? 나 방금 무슨 저주를 걸린 것 같은데? 방금 거의 죽일 뻔했었는데 왠지 모르게 불길에서 멈췄어. 거의 살해 직전까지 갔었는데. 병 만들면 뭐가 있을까? 한번 병 하나만 만들어보자. 궁금하다. 병목 현상이 일어난다. 병이 아마 저쪽 연금술 쪽, 그쪽 아이템 같은데 보기에는. 나 지금 연금술을 안 뚫어놔가지고 저 병 쓸모가 없을 것 같아. 이거? 돌진 나오네. 거기 웬 동물이 숨어 있었네. 아, 진짜 뼈는 어디서 얻는 거야? 뼈가 있어야 다음 티어로 올리는데 뼈검도 만들고 뼈를 얻을 방법이 없네. 가방에 100개 있어? 와씨, 특히 나무 겁나 많아. 어? 병 이렇게 됐다. 물 담았어.
에메랄드 토파즈 고추? 고추는 또 뭐야? 아, 진짜 뼈 어디서 구하냐? 답이 없네. 아, 저 똥을 닭이 싸는 거였구나. 야, 이씨, 네 몸만한 걸 싸냐? 대단한데? 네 몸보다 크잖아. 안에가 텅 비어있나? 대단. 인체의 신비. 인체? 개체? 인체가 아니라 개체의 신비. 달걀도 낳고 고기도 뺏고. 저렇게 친구가 되자고 얘기하는데 저걸 보는 면전에다가 내가 칼을 들이밀기에는 너무 좀 야만적이다. 아까 좀 그랬긴 했지만 중간에 멈췄으니까. 새 아이템 나왔다. 누구냐? 아니 뭐냐. 철광석이다. 종이도 있네. 아, 여기는 꾹 안 눌러도 되고 그냥 바로바로 판매가 되는구나. 좋다.
종이 하나만 사놓자. 뭔지 모르겠다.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는데. 그 돌진하는 그 순간을 좀 조심해야겠어. 그것만 조심하면은 딴 건 어려울 게 없는데. 이번에 레벨업 하면 이제 뭘 뚫어야 되나. 진짜 그거 걱정 많다 진짜. 할 게 너무 많으니까 뭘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. 저 슬라임만 잡고 생각해보자. 자, 아이템 판매. 제작한 아이템을 비싼 가격에. 은행, 금고, 등대, 강타, 사당, 가마사, 연금술, 서기 책상, 삽, 풍차, 빵. 먹을 건 그냥 지금 풍부하단 말이야. 그래서 먹을 건 필요가 없어. 요리도 필요 없고. 활화살, 멀리서 쏘는 거? 조리된 고기? 사냥 한번 해보자. 지지락? 모든 건물에서 석탄을? 약탈. 오, 뭐야. 적을 죽이면 코인이 나온다? 이 자식, 이게 이런 데 숨어 있었구만. 진짜 시간이 또 이렇게 됐구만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만납시다.